여간 좋지 아니야. 딴 집이 여기
한마디로 공간제작소는 자연이야.
어, 참 좋아.
기적의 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하루 만에 지은 집이라고도 그렇게 통용이 되고 있더라고요.
신뢰 자체, 믿음 자체, 약속 자체, 믿고 시공할 수 있는 업체.
저번에 한번 하자 나서 그 다음날 어 그냥 뚝딱뚝딱 하고 하는데 어 그건 정말 멋있었어. 그렇게 하는 데가 어디 있어. 아니 무슨 택배보다 빨리 왔잖아요 정말.
늦은 시간까지 막 오셔서 다 해주시고 가시고 그러셨었거든요. 그래서 참 감사했어요, 사실은.
추천하고 싶어요. 공간제작소에 어, 단독주택 시공하는 거에 대해서.
이게 새로운 시스템일 거라는 거 아는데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해보시라. 충분히 권해드릴 만합니다.
공간제작소가 아주 제작을 너무 잘하고 자연 그대로 했기 때문에 그 아주 너무 그 좋습니다. 건강에도 좋고.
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공간제작소 화이팅!
공간제작소 화이팅!